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 우리 한 절 한 절 함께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주보 맨 뒤편에 보시면 도 나와 있습니다. 함께 교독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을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네, 기쁜 성탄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이 제게 그러더라고요. 예, 성탄절 설교를 길게 하는 목사만큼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목사가 없는 거라고. 그래서 성탄절 설교 같은 경우는 짧게 해야 성도들이 기뻐한다고. 그래서 짧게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 성탄절의 은혜를 가지고 함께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우리 안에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짧지만 진하게 성탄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 성탄의 기쁨을 나누며 함께 식사하고 그리고 이웃들과 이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의 성탄의 이야기는 조금 독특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기록을요, 마구간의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요한복음은요, 천사도 나오지 않고요, 별도 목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 특이하게 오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오늘 말씀에 대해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셨다. 태초부터 예수님은 말씀으로 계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이냐를 설명하려면 신학적으로 한참의 또 시간이 필요한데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면 말씀, 즉 로고스, 다시 말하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은 예수님의 탄생을요, 사건이 아니라 말씀이 계셨다라는 존재로 기록하고 있어요. 좀 다르죠? 다른 복음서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별이 움직이고 동방박사들이 따라가고 헤롯이 뭐 막 이래가면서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탄생을 말씀이 계셨다, 하나님이 계셨다. 근데 언제부터 계셨대요? 태초부터 계셨다는 거예요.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신 예수님이, 그런데 14절에 오면 놀라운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뭐 하셨대요? 거하셨대요. 거하시다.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우리를 잠깐 찾아오셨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스케노라는 단어로 되어 있는 이 거하시다라는 뜻은요, 거주하다. 그러니까 즉 집 짓고 자리 잡고 텐트 치고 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완전히 함께 살기 위해 찾아오신 것을 오늘 요한복음은 성탄의 기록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저 하늘에서 우리를 내려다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으로 태초부터 계셨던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 삶 가운데 깊숙이 찾아오셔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신 것이 바로 성탄이라고 요한복음은 기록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은요, 이 요한복음의 기록을 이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coughs> 같이 읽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로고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의 자리를 포기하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라고 생각하다가 우리가 하는 욕, 아니 우리 하면 안 되죠. 예, 하면 안 돼요. 듣는 욕 중에 강아지를 뜻하는 욕이 있습니다. 개, 예, 더 이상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그 욕을 들으면 기분이 매우 나빠요. 분노합니다. 그래서 나랑 싸우자는 거야 라고 달려들 수도 있죠. 왜 그래요? 아니, 감히 사람을 향해 개라고 했으니, 그것도 개 어미도 아닌 강아지라고 했으니 난 사람인데 말입니다. 기분이 매우 나쁜 거죠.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짐승이 되는 것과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는 것, 무엇이 더 어려운 일입니까? 무엇이 더 말이 안 되는 일입니까? 100번 양보한다 해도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는 것을 감히 사람이 짐승이 되는 것과 비교할 수조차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태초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실 때 말씀이셨던 그 하나님이, 즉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이 사람으로 찾아오셨어요. 그것도 아비의 모습, 어미의 모습, 성인의 모습이 아니라 아기의 모습으로 찾아오셨어요. 거기다가 짐승의 밥그릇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대체 왜요? 하나님이 왜 인간으로 오셔야만 하신 겁니까? Y 시리즈를 기록한 저자이신 조정민 목사님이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더 이상 이놈의 인간들이 말을 못 알아들어서라고 설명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소통, 통신이 단절되었기 때문에 직접 찾아오셨어야만 했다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에게 스마트폰이 매우 중요하죠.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어느 순간 제가 스마트폰을 얼마나 했나 시간 기록을 보니까 꽤 많은 시간을 핸드폰을 붙잡고 살아가더라고요. 제 아이를 통제하지 않으면 제 아이도 아마 스마트폰을 빠져서 살아갈 만큼 한 번 잡으면 놓칠 수 없고 놓치기 싫은 것이 스마트폰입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에게 병이 있대요. 스마트폰이 내 주변에서 사라지면 불안해하는 불안병이 있다고 하죠. 그런데 얼마 전에 한 통신사가 한 5시간인가 몇 시간 동안 통신이 끊긴 적이 있었어요. 아주 난리 난리 대란이 대란이 그런 대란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통신이 끊어지니까 전화가 안 돼요. 서로 만나기로, 전화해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옛날 같았으면 다 집으로 전화하고 누구 바꿔주세요. 여러분 우리 다 그런 시대에 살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냥 편리하게 내 전화기가 있는 시대니, 근데 이게 갑자기 사라지니 전화가 안 돼요. 인터넷도 안 됩니다. 문자도 안 돼요. 카톡도 안 돼요. 결제도 안 돼요. 전에 한번 <clears throat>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가서 뭔가 물건을 살 일이 있었어요. 뭐 핸드폰에 있는 카드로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어르신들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들으실 수 있는데 요즘은 핸드폰만 있으면 모든 게 다 결제가 돼요. 그런데 그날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스타필드 안에. 핸드폰이 안 터져요. 그 안에서. 계속 결제는 해야 되는데 결제가 안 되는 거예요. 한 30분 이상을 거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간신히 간신히 이렇게 저렇게 해서 결제를 하니까 아휴, 돈을 들고 다니고 말지 이런 마음이 여기서 쑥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연락이 안 되니 직접 할 수 있는 건 직접 만나는 거죠. 결제가 안 되니 할 수 있는 건 돈을 갖고 돈을 낼 걸이라는 마음이죠. 얼굴을 직접 보고 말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는 것이 통신의 단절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통신이 끊겨버렸어요. 그렇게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고 자연을 통해서도 그렇게 계시하셨지만 사람들은 그 말씀을 오해하고 다르게 해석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 하지 않고 오히려 거꾸로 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를 넘어 인간 스스로 하나님과의 통신선을 잘라버렸습니다. 완전히 끊어버렸어요. 그것이 선악과의 사건이죠. 이제 하나님의 마지막 방법이 뭐냐면 인간에게 찾아오셔서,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말씀해 주신 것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성탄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알려줘도 거부하고 그렇게 들려줘도 들으려 하지 않아서 그래서 직접 말씀을 눈으로 보여주신 것이 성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보여주신 것이 바로 직접 삶으로 보이신, 직접 눈으로 보여주신 성탄이라는 것입니다. 실패해버린 인생, 낙오한 인생, 가진 것이 없고 나이가 많고 나이가 어리고 무엇이 어떠하든 아무리 우리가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한가운데 찾아오셔서 아기의 모습으로, 가장 천한 모습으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실패한 것 같은 자의 모습으로, 가장 볼품없는 자리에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 안에 집을 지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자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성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집이 지어졌잖아요. 주님이 거하시는 집. 그게 교회예요. 교회. 왜요? 왜 그렇게 찾아오셨다고요? 말씀 알아들으라고요. 말씀 깨달으라고요. 말씀을 직접 눈으로 보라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대로 살라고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보아도 알지 못해요. 그렇게 직접 찾아오셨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들어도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스스로 통신선을 끊어버렸듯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죠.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아무리 사람들이 통신선을 끊어버리고 아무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 죽일지라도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직접 보여주신 예수님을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 가운데 집을 지으시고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그 예수님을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다. 그 선언이 오늘 우리가 읽은 4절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여기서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번역해놨지만 원어로 보면요, 그래서 각주나 주석 성경을 갖고 계신 분들이 옆에 이렇게 살펴보면 나올 거예요. 이기지 못하더라 라고 해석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빛이 어둠을 비추니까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즉 이 세상의 어둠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이길 수 없다. 사람들이 아무리 통신선을 끊고 사람들이 아무리 예수님을 거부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할지라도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는 그 이유는 빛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빛이 어둠을 비추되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이 세상의 어둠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이길 수 없다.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함은 빛에 생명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선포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성탄은 중요해요. 왜냐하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직 성탄의 예수님이 우리 안에 빛으로 거하시기에 우리가 다시 빛 가운데로 와서 다시 시작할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요? 14절에 그 말씀이 아주 잘 나타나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영광을 보면 돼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면 돼요. 그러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 그러니까 영광을 바라보는 게 뭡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실질적으로 알려주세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이 들어있어요. 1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접하고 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그 이름을 믿는 그 사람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성탄의 영광을, 이 땅의 말씀이시며 <clears throat> 우리 안에 육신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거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 안에 거하시게 하는 것, 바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여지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접하는 것, 믿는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예수님 믿으시죠? 그분을 영접하셨죠? 그러기에 그 성탄의 기쁨으로 우리 안에 은혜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그리고 우리가 천국 가게 하는 그 진리가 우리 안에 충만하여졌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성탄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찾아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가 그분을 믿고 그분을 시인하고 그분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되어졌기에 우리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여지더라 라는 말씀을 기록한 것이 요한복음의 말씀, 성탄의 기록입니다. 그런데 아직 이 기쁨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있죠. 아직 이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는, 바라보지 않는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늦은 것이 아니에요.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성탄의 주님이 여전히 아직도 지금까지도 또 세상 끝날까지 앞으로도 우리 가운데 거하실 것이기에 성탄의 주님을 믿지 않는 우리 가족과 이웃들 가운데도 거하시는 분이시기에 이제 그 주님을 그분들이 영접하게만 하면, 그분들이 주님을 믿기만 한다면 함께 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여진 자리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함께 노래해야 합니다.
다른 이들이 들을 수 있도록 노래해야 합니다. 그들의 귀에 들려질 수 있도록 노래해야 합니다. 그들이 이 노래를 듣고 영접하기를 간구하며 노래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여러분도 그 예수님을 믿으면 은혜와 진리로 충만해집니다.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아직 믿지 아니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저도 오늘 끝나면 내일이 어머니가 생신이라 또 이제 서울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어머니 뵈러. 아직 믿음 가운데 거하지 않는 저희 어머니를 보며 함께 이 노래를 부르기 원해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함께 이 찬양을 부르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여지기를 소망하기 원합니다. 함께 이 성탄의 기쁨을 나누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가족들 중에 믿지 않는 이들에게 오늘만큼은 이 성탄의 기쁨을 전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여러분의 이웃들 가운데 여러분 전하여 주십시오. 여러분의 부모 형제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전화하시면서 이 성탄의 기쁨을, 복음을 전하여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마음을 품고 찬양합니다. 우리 <clears throat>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송가 122장 하나님 앞에 찬양드립니다.